와, 빠. <laughs> 아, 진짜 아가님 효과. 와, 빰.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걸 금지하네. 한번 스벤 해보죠. 스벤. 스벤 이번에 아가님이 업데이트가 됐죠. 뭐 템이야 알아서 가면 되고. 아무튼 좋아졌어요. 아, 저의 짐꾼.
30초 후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주 귀엽고 멋진 짐꾼이죠.
물론.
여기 보면 원래 언덕이었는데 내려가는 걸로 바뀌고, 그리고 풍요론이 이제 강에서 나오죠.
좋아.
두 개였는데 하나로 줄고.
바로 그거야.
아,
전투가 시작됩니다.
서두르자.
오,
내가 왔다.
우루사가 나갔는데
전장으로.
퍼지 미드 가라고 하고.
제대로군.
여기에, 아, 풍요가 이제 여기서 나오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행하리라. 앞으로. 훈련의 성과가 그래.
아, 보조 상점 사이드가 사라졌죠. 근데 사이드 아이콘 아직도 있는데? 뭐지?
정도쯤이.
아니, 이걸 죽으면 어떡해.
만화가
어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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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씨, 말.
힘이시지.
자, 이제 시작할 때 텔포를 3개를 들고 시작하죠.
제대로군.
아이고. 아니, 이 마크, 사이드 상점 마크는 왜 있는 거야?
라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대굴
아,
나만 남은 기다려.
아, 아, 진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
하나.
Purge nice.
다시 돌아왔다. 물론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택을 내려줘. 말할 거다. 공의 망치를 받아.
Nice.
바로 이거야.
Purge nice 하고.
바로 그거야. 이 순간
아! 야, 와드 공짜인데 와드 아무도 안 사냐? 진심으로? 내가 다 산다.
다시 싸울 때가 왔군.
야, 잡을 수 있어.
아주 좋아.
아닌가?
나아가지. 간다.
여기에 그냥 와드 스팟이 생겼고.
서두르자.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체하지 않게. 다시
중부 포탑,
이거만 하고.
내 목숨
자, 이제 점단을 살 필요가 없죠.
앞으로.
아가님 갑니다. 아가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가님 마법에 있지.
처치. 바로 가자.
아가님. 아니, 왜.
좋아. 내가 가지.
뭐야, 이제 풍요름밖에 안 나오나?
원칙을 따른다.
아, 여기서는 다른 거 나오는구나.
믿을 것 없다.
야, 우리도 여기 점령하러 가자.
훈련의 성과가 느껴진다.
오. 오.
움직이자.
됐어.
내 검을 받아.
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서두르자.
잠깐만.
그게 좋겠군.
피했다.
아주 좋아.
왜 정글템이 안 떨어지는 것 같지? 나이스.
내게 덤빈
우리 Radiant의 영웅에게 죽었습니다.
아, 달린다. 아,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폭풍망치 쿨 타임은 가죠.
두말할 것 없지.
아가님 효과 때문에. 아가님 가지고. 됐다. 아가님 드디어. 아가님 한번 써보자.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망고는 먹어주고. 이제 아가님 샀으니까 치료강이나 사죠.
이행하리.
아, <laughs>
선택은 내려.
안돼.
가자.
좀 더. 와, 빠. <laughs> 아, 진짜 아가님 효과. 와, 빰. <laughs> 안돼. 텔포 타고 집으로 가죠. 빠지고.
<laughs>
오. 5분마다 적을 갖고 있으면 경험치를 주나봐요.
누르자. 살살 녹는구나.
간다. 빠.
움직이지.
나이스.
적군의 하부 포탑이
아, 뻥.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 스벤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와, 뻥.
이런 왕의 심판. 무기하겠지. 힘들 것 없어.
빰. <laughs>
훈련의 성과가 느껴지.
아, 진짜 웃기네. 어? 아니,
도망갈 테면 도망가봐.
이거 약간 delay가 있네.
임무를 받아준.
갈무사 새끼. 와!
물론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슈빵.
내 검을 받아라.
좋아. 궁 키고 Q로 Q. 아, mana가. 아, 잠시만.
아직이야.
아, 안돼.
바로 그거야.
못 잡는다. 아, mana가 없네.
힘내라.
아,
전장으로.
다이달로스나 갈까?
잘 됐군.
와, 뻥.
강해지고 있어.
<laughs> 아, 저 뭐야. 갈무사 늑대된 것 좀 봐.
정도쯤이 안심을 불러. 연속 처치. 아무도 없겠군.
끝났으니까 그냥 부활할까?
드디어 다시 일어난.
자, 그리고 여기 점령하면 여기로 텔포트 할 수 있고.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의 중부 병영이
나가자.
네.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모서리는 텔포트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바로 가자.
정글템 있는 애 없냐?
그래.
아무도 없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정글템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
그게 좋겠.
간다. 빵.
버림받은 자의 검을
아,
말할 거다.
빠져.
아주 좋.
나이스. 30렙 찍어가지고 모든 특성 다 찍혔죠 이제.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연속 처치.
와, 진짜 좋은데?
선택은 내려졌. 그렇지.
가자.
움직이자.
강가에 가서 발톱에 묻은 피를 씻어야겠군.
혹시 쾌속에선 정글템 안 나오나?
아이달로스, 이제 끝장을 내주지.
이상하다.
전쟁으로
쾌속에선 정글템이 안 나오나봐요. 와, 빠.
전쟁은 시작되고 순간을 전진.
달린다. 오. 아. 와, 빠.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땅한 결과다.
자, 게임 끝내자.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안 돼. 그냥 끝내자.
레디언트가 승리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그렇지.
물론입니다. 내가 활약함.